뭐야? 왜 섰을까요? 왜 섰을까? 왔다. 아이씨, 단말로 돼 있어. 아이, 저 쌍, 아이, 저 간단 새끼. 아이, 너 내 차 왜 가지고 가냐?
원주로네?
밑에 있잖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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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 봤어, 봤어, 봤어.
여기가 세워야겠다 나는.
내 차는 내가 터뜨린다.
어, 저기 있다. 한 명이다. 보인다. 백삼 쪽에서 보인다. 어, 뭐야.
어디 갔어?
어디로 가야 아프다. 아프다, 아프다. 어, 뭐야.
아유 씨, 맞는다.
차, 차, 차. 다시 이쪽으로 온다, 다시야. 한 명이야?
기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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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어,
또 온다. 아, 새끼, 이 새끼.
아, 친다, 쳤다.
빨간색, 빨간색, 다시야, 다시야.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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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와, 나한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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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
소장님, 거기.
아, 나,
그쪽 간다, 간다.
여기 안 막혀.
다시야.
뭐야, 이거?
아이고.
아이, 쌍, 씨. 간단 새끼.
하사님 얘는 피 없네요.
와, 원주랑 먹어봐야지. 뭐, 말했잖아. 먹고 뛰어. 차 타야 돼.
야, 차 타야겠다.
어.
나 밟고 가지 마라. 나, 나 밑에 기어다니고 있으니까.
기억나겠다.
소장님, 소장님, 나 이쪽으로 낼 거야? 잠깐만, 나와봐, 나와봐. 다시야, 다시야, 다시야. 내렸다, 내렸다, 다시야.
그렇지. 아, 좋다. 어, 치고다. 이거는.
다운.
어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
씨, 아, 이거 와, 왔다. 너 언제 왔어, 얘네? 아, 차, 차 왔구나. 소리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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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그죠, 그죠. 백스탠드. 나무 쪽.
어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아, 끝났네, 씨. 어디서 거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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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뒤에, 당연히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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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그렇지, 그렇지. 거기 엎드렸어.
세 명 남았어, 세 명.
거기, 거기, 그렇지. 보이지, 보이지, 보이지.
핑도 두 명?
한 새끼 밑에 있고, 저기, 저 새끼. 아, 양각이 양각, 선생님.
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튀어, 튀어.
위에 하나 있고, 아래 하나 있고.
자가, 자가, 자를 차 끌고 와서 한 명 죽이면 되겠다.
아, 저 새끼.
<laughs> 제가 내 말을 듣냐?
그냥 둘이, 둘 중에 하나 죽으면 되지 뭐. 아, 이거 둘 중에 하나 가잖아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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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들이, 들이받아서 가잖아. 지금 들이받아서 가잖아.
피해, 피해, 피해. 터쳐!
나이스!
어, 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